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찾아드리는 가령샵 김가령 원장입니다. 오늘은 오십견 2편을 준비했는데요. 혹시 1편을 보시지 못하신 분, 또한 궁금하신 분들은 위 영상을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너무나도 힘드신 오십견에는 회전 근개염이 있고 인대 파열이 있고 오십견이 있어요. 저희 가령샵에 오신 분들한테는 극상근, 극하근, 견갑하근, 소원근까지 관리를 해드렸어요. 그러면 고객님들이 오셨을 때 어깨에 문제가 있어서 오신 분들께 첫 번째로 체크하는 부분이 있어요. 팔을 어디까지 올리실 수 있으세요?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나는 30도, 90도, 150도까지 올릴 수 있어요. 가장 정상적으로 건강한 팔은 내 팔이 귀 옆에 붙는 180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게 건강한 팔이에요. 그러면 고객님들이 오셨을 때 팔의 각도가 어느 정도 가동 범위가 되실 수 있는지 확인 후에 만일 30도를 관장하는 극상근의 문제다. 90도까지밖에 안 올라가요? 그러면 삼각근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한 나는 150도까지 전혀 올라가지 않습니다 라고 하실 때는 가장 중요한 극상근, 삼각근, 전거근까지 관리를 하는데 가장 좋은 건강한 팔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180도. 180도 귀에 딱 붙을 수 있는 팔이 가장 건강한 팔이기 때문에 그럼 180도까지 올릴 수 있을 때 관리할 수 있는 근육은 오회 완근과 대흉근이에요. 우리가 팔에 문제가 있어서 어깨에 문제가 있어서 오시는 분들은 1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립근과 전거근과 광배근을 이완시키고 승모근까지 이완을 시키시면서 각도 가동 범위를 자유롭게 할 때는 극상근, 삼각근, 전거근, 오훼완근, 대흉근까지 관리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관리를 꼼꼼하게 진행을 하면 가동 범위도 자유롭고 어깨를 움직이는 행동도 편안해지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1편과 2편에서 관장하는 근육을 말씀드렸다면 3편에서는 집에서 자석 파스를 붙이는 분들도 계시고 지압 파스를 붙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께 도움이 되는 직접 근육이 어디인지 근육의 위치를 알아보는 3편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가령샵 김가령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